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수학 익힘책 칠십사 쪽에서 칠십오 쪽. 자, 우리 친구들이 문제를 잘 풀었는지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학 익힘책 칠십사 쪽입니다. 자, 문제 보겠습니다. 일에서 오 번까지입니다. 녹색 마을의 재활용품별 배출량을 나타낸 그림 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자, 재활용품별 배출량 이렇게 그림 그래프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표를 완성해 보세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종이류 이렇게 나와 있고 플라스틱류 비어 있네요. 자, 플라스틱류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네요. 오백, 백 이렇게 되죠. 자, 합치면 육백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플라스틱류에 육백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종이류 백분율이 비어 있네요. 종이류 백분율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합계 전체가 이천이지요. 자, 식은 전체 이천분의 자, 종이류 칠백, 칠백 곱하기 백 이렇게 해서 백분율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약분을 한번 해볼까요? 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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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없앨 수 있겠죠. 자, 분모와 분자에 백으로 나눠주겠습니다. 자, 이러면 자, 백은 일이 되었고요. 자, 분모는 이십이 되었습니다. 또 약분해 볼까요? 자, 또 십씩 나눠주면 되겠죠. 영 하나씩 날리겠습니다. 자, 이하고 칠십, 칠십입니다. 칠십 나누기 이 하면 삼십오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삼십오 곱하기 일 해서 삼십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종이류 아래에는 삼십오라고 적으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표를 완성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우리 방금 완성했던 표는 선생님 다시 이렇게 위쪽에 제시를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어 보세요. 자, 막대 그래프 종이류. 자, 종이류 지금 칠백입니다. 그죠? 자, 칠백까지 나타내야 되겠죠. 자, 한 칸에 오, 백입니다. 자, 다섯 칸에서 오백 돼 있죠. 한 칸에 백, 한 칸에 백이기 때문에 자, 칠백 어떻게 나타내면 될까요? 자, 오백, 육백, 칠백, 칠백까지 이렇게 막대로 이렇게 표현을 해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자, 안에는 이렇게 색칠을 해주겠습니다. 자, 플라스틱류 한번 볼까요? 플라스틱류는 육백입니다. 자, 그러면 오백, 육백 이렇게 육백까지 표현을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육백까지 선으로 표시하고 안에는 이렇게 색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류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병류는 사백이죠. 자, 그러면 오백에서 한 칸 밑에 네 칸까지 표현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네 칸까지 역시 막대로 표현하고 안에는 색칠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닐류입니다. 자, 비닐류는 삼백이죠. 한 칸, 두 칸, 세 칸, 세 칸까지 이렇게 막대로 표현하고 이렇게 안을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막대 그래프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띠그래프로 나타내어 보세요. 자, 띠그래프로 한번 나타내어 볼까요? 자, 먼저 종이류 삼십오 퍼센트, 자, 삼십오 있는데 이렇게 선을 긋고요. 자, 그 다음 플라스틱류 삼십. 자, 여기에서 삼십 가볼까요? 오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자, 여기 삼십 있는데 선을 내리면 되겠습니다. 자, 병류 이십, 오십, 십오, 이십. 또 이십에서 이렇게 선을 내리고요. 비닐류 십오, 하나, 둘, 셋. 세 칸 맞지요? 자, 이렇게 해서 칸을 모두 나누어 보았습니다. 자, 칸을 나누고 난 다음에는 우리 내용을 기입해야 되겠죠. 자, 기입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이류. 자, 종이류라고 적고, 자, 그 아래에 삼십오 퍼센트 가로해서 삼십오 퍼센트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플라스틱류. 자, 플라스틱류라고 적고, 역시 그 아래에 삼십 퍼센트 백분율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병류. 항목 병류를 적고 그 아래에 이십 퍼센트 백분율을 적어주면 됩니다. 자, 비닐류 마지막에 자, 비닐류라고 적고 역시 백분율 십오 퍼센트를 적어주면 자, 띠그래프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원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그래프. 자, 하는 방법은 띠그래프와 같지요. 자, 먼저 한번 백분율대로 나눠보겠습니다. 자, 삼십오. 자, 이십오까지 있죠. 이십오, 삼십, 삼십오. 자, 삼십오 퍼센트까지 가서 선을 그었겠습니다. 자, 다음 삼십, 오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자, 삼십까지 선을 긋고요. 그 다음 이십, 오십, 십오, 이십. 자, 이십까지 긋고요. 마지막 십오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십, 십오. 잘 그었네요. 자, 구분하기 쉽게 여기 선도 이렇게 진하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두 등분은 나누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내용을 기입해 보겠습니다. 자, 종이류. 종이류 적고 항목을 적고, 자, 그 밑에 퍼센테이지 백분율 삼십오 퍼센트라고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플라스틱류 삼십 퍼센트. 플라스틱류라고 적고 그 밑에 삼십 퍼센트. 자, 그 다음에는 병류 이십 퍼센트. 병류 이십 퍼센트. 자, 그 다음 비닐류 십오 퍼센트. 비닐류 십오 퍼센트. 자, 이렇게 적어주면 우리 원그래프까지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재활용품 배출량을 비교하려고 합니다. 어느 그래프로 나타내면 좋을까요? 그 이유를 써보세요.
자, 우리 지금 여러 가지 그래프를 살펴보았습니다. 자, 제일 처음 제시되었던 그림 그래프를 보고 우리 표를 완성해 보았고, 자, 그 표를 보고 막대 그래프, 띠그래프, 원 그래프를 그려보았습니다. 자, 그 중에 우리 친구들은 재활용품별 배출량을 비교할 때 어느 그래프가 제일 보기 쉬웠습니까? 자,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원 그래프가 제일 보기 쉬웠습니다. 자, 각 등분을 하고 그 항목을 이렇게 비율에 따라서 일목요연하게 표시해 두니까 한눈에 비교하기 쉬웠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은 정답을 이렇게 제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일 쉬웠던 그래프는 원 그래프입니다. 자, 그 이유는 전체 재활용품 배출량에 대한 재활용품별 배출량의 비율을 비교하기 쉬웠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전체 재활용품 배출량에 대한 재활용품별 배출량의 비율을 비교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번 시간에 여러 가지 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에 어떤 그래프 한번 살펴봤는지 우리 친구들 기억하나요? 네, 그림 그래프도 있었고, 꺾은선 그래프도 있었고, 띠그래프, 원그래프, 막대 그래프까지 정말 다양한 그래프를 살펴보고 그 특징까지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도전 수학 시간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지금까지 그래프에 대해서 배웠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실생활의 문제를 도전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우리 친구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자, 선생님은 다음 수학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수고하셨습니다.